민숙이 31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, 이스라엘 자손의 원수를 미디안에게 갚으라. 그 후에 내가 네 조상에게로 돌아가리라. 모세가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되, 너와 함께 있는 사람들 가운데서 전쟁에 나갈 사람들을 모장시키고 미디안을 치러 보내어 여호와의 원수를 갚되, 이스라엘 모든 지파에게 각 지파에서 천명씩을 전쟁에 보낼지니라 하며. 각 지파에서 천명씩 이스라엘 백만명 중에서 만이천명을 택하여 무장을 시킨지라. 모세가 각 지파에 천명씩 싸움에 보내되 제사장 엘르아살의 아들 비누하스에게 성수의 기구와 신호나파를 들려서 그들과 함께 전쟁에 보내며 그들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미디안을 쳐서 남자를 다 죽였고 그 죽인 자 외에 미디안의 다섯 왕을 죽였으니 미디안의 왕들은 에비와 외겐과 수루와 후루와 외바이며 또 부어의 아들 발람을 칼로 죽였더라. 이스라엘 자손이 미디안의 부녀들과 그들의 아이들을 사로잡고 그들의 가축과 양떼와 재물을 다 탈취하고 그들이 거취하는 성읍들과 촌락을 다 불사르고 탈취한 것 노략한 것 사람과 짐승을 다 빼앗으니라. 그들이 사로잡은 자와 노략한 것과 탈취한 것을 가지고. 여리고 맞은편 요단 강가 모압평지의 진영에 이르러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과 이스라엘 자손이 회중에게로 나아오니라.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과 회중의 지도자들이 다 진영 밖에 나가서 영접하다가 모세가 군대의 지휘관, 곧 싸움에서 돌아온 천부장들과 백부장들에게 노하니라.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, 너희가 여자들을 다 살려두었느냐. 보라, 이들이 발람의 꾀를 따라 이스라엘 자손을 부어의 사건에서 여호와 앞에 범죄하게 하여 여호와의 회중 가운데에 연병이 일어나게 하였느니라. 그러므로 아이들 중에서 남자는 다 죽이고 남자와 동침하여 사내를 아는 여자도 다 죽이고 남자와 동침하지 아니하여 사내를 알지 못하는 여자들은 다 너희를 위하여 살려둘 것이니라. 너희는 이래 동안 진영밖에 주둔하라. 누구든지 살인자나 죽임을 당한 사체를 만진 자는 셋째 날과 일곱째 날에 몸을 깨끗하게 하고, 너희의 포로도 깨끗하게 할 것이며, 모든 의복과 가죽으로 만든 모든 것과 염소털로 만든 모든 것과 나무로 만든 모든 것을 다 깨끗하게 할 주니라. 제사장 엘르하살이 싸움에 나갔던 군인들에게 이르되, 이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율법이니라. 금, 은, 응, 동, 철과 주석과 납 등의 불에 견딜 만한 모든 물건은 불을 지나게 하라. 그리하면 깨끗하려니와 다만 정결하게 하는 물로 그것을 깨끗하게 할 것이며 불에 견디지 못할 모든 것은 물을 지나게 할 것이니라 너희는 일곱째 날에 옷을 빨아서 깨끗하게 한 후에 진영에 들어올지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제사장 엘르아살과 회중의 수령들과 더불어 이 사로잡은 사람들과 짐승들을 기수하고그 얻은 물건을 반분하여 그 절반은 전쟁에 나갔던 군인들에게 주고, 절반은 회중에게 주고, 전쟁에 나갔던 군인들은 사람이나 소나 나귀나 양떼의 500분의 1을 여호와께 드릴 지이라곧 이를 그들이 절반에서 가져다가 여호와의 거제로 제사장 엘루아살에게 주고, 또 이스라엘 자손이 받은 절반에서는 사람이나 소나 나귀나 양떼나 각종 짐승 50분의 1을 가져다가 여호와의 성막을 맡은 레위인에게 주라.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니라 그 탈취물 곧 군인들이 다른 탈취물 외에 양이 67만 5천 마리유 소가 7만 2천 마리유 나귀가 6만 천 마리유 사람은 남자와 동침하지 아니하여서 사내를 알지 못하는 여자가 도합 3만 2천 명이니 그 절반 곧 전쟁에 나갔던 자들의 소유가 양이 33만 7천 5백 마리라 여호와께 곡물로 드린 양이 675유 소가 3만6천마리라 그 중에서 여호와께 곡물로 드린 것이 72마리유 나귀가 3만5 0마리라그 중에서 여호와께 곡물로 드린 것이 61마리유 사람이 만6천명이라 그 중에서 여호와께 곡물로 드린 자가 32명이니 여호와께 거주의 곡물로 드린 것을 모세가 제사장 엘르아셀에게 주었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과 같았더라. 모세가 전쟁에 나갔던 자에게서 나누어 이스라엘 자손에게 준 절반. 곧 회중이 받은 절반은 양이 33만 7500마리요. 소가 3만 6000마리요. 나귀가 3만 500마리요. 사람이 16000명이라. 이스라엘 자손의 그 절반에서 모세가 사람이나 짐승의 50분의 1을 취하여 여호와의 장막을 맡은 레위인에게 주었으니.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심과 같았더라 군대의 지휘관들 곧 천부장과 백부장들이 모세에게 나와서 모세에게 말하되 당신이 종들이 이끈 군인을 기수한 즉 우리 중한 사람도 충나지 아니하였기로 우리 각 사람이 받은 바 금패물 곧 발목걸이 손목걸이 인장반지 귀걸이 목걸이들을 여호와께 헌금으로 우리의 생명을 위하여 여호와 앞에 속죄하려고 가져왔나이다 모세와 제사장 엘루아살이 그들에게서 그 금으로 만든 모든 폐물을 취한즉, 천부장과 백부장들이 여우와께 드린 거제의 금의 도합이 만 육천칠백오십 세겔리니 군인들이 각기 자기를 위하여 탈취한 것이니라 모세와 제사장 엘르야살이 천부장과 백부장들에게서 금을 취하여 회막에 드려 여우와 앞에서 이스라엘 자손의 기념을 삼았더라.